파인 공주님, 레인 공주님, 파인 공주님, 레인 공주님. 예. 파인 공주님, 레인 공주님!
아야야야. 무슨 일이야? 미스 카멜롯, 루루!
남의 나라까지 와서 늦잠을 주무시다니요. 공주로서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있을 수 없는 일? 무슨 일이야, 부모? 여긴 분명 달나라인데 카멜롯이 어떻게 여기 있지? 혹시 가짜 아니야? 설마.
진짜입니다.
저도요.
제가 이번에 며칠 동안 휴가를 얻어서 휴가차 이곳 달나라로 오게 되었습니다.
역시 저도요. 글쎄, 휴가인데 왜 우리한테 오냐고. 그러게, 아깝잖아.
아무리 휴가 중이라고 해도 두 분 상태를 파악하고 있어야 교육 담당이라고 할 수 있죠.
쌍둥이 공주님에겐 방심해선 안 된다.
다시 말해서 맘 편하게 지낼 생각... 응? 응? 응?
뭐지? 처음 들어보는 음악인데?
나기님! 나기님! 아!
행동 전환은 빠르게. 나기님이 누구? 저 부모. 밀키의 위기, 이클립스의 정체.
나기님!
그대는 돌개바람, 나의 마음을 앗아가 버렸다네. 나의 마음은 나뭇잎처럼 아, 당신을 빙글빙글 맴돌지, 뺑뺑 돌지.
너무 멋져!
여자는 아무리 나이를 먹어도 달콤한 말에는 약한 법이다.
<laughs> 나의 그대가 되어줘.
저 사람이 바로 나기님? 멋있긴 해도 좀 이상해.
뭐라고?
나기님을 헐뜯어?
그냥 못 넘어가겠네.
여러분, 저 때문에 싸우지 마세요. 아름다운 사람들이 싸우면 현기증이.
이제 괜찮아요. 이게 다 여러분이 너무 아름다워서 그런 거예요.
저게 뭔 소리?
저도 모르겠어요, 부모.
아, 그 사람은 음유시인 나기뇨입니다. 여러 나라를 돌아다니면서 사람들 앞에서 시를 노래하고 있죠.
나기뇨?
시인이었구나.
여성들에게 인기가 있는 모양이더군요.
멋진 시는 사람의 마음을 만족시켜주는 법이지.
우와, 전 뱃속을 만족시켜주고 싶어요. 잘 먹겠습니다.
진짜 못 봐주겠어, 파인.
<laughs> 괜찮아요. 많이 했으니까 더 들어요.
네, 아빠.
식사하신 후에는 어떻게 하실 예정입니까?
아, 몬몬 유적에 다시 한번 가보고 싶은데요.
몬몬골렘이나 그 밖에 여러 가지 전설에 대해서 좀 더 알고 싶어요. 햇님의 축복이 왜 약해졌는지 이유를 알 수 있을지도 모르잖아.
우리나라의 역사에 흥미가 많으신 모양이군요.
두 사람만 보내면 불안하니까 셰이드에게 안내시키도록 하죠.
네!
내 손을 잡아요, 레인 공주님.
그거 정말 좋겠는데요.
저희끼리 가도 되거든요. 야, 왕자랑 같이 있으면 자유롭게 조사할 수가 없잖아.
미안.
다녀오겠습니다.
조심하도록 해요.
네. 아빠.
오, 오셨습니까?
어떠냐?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프로미넌스의 데이터가 너무 부족해서요.
데이터는 금방 손에 넣을 수 있다. 쌍둥이 공주가 유적으로 향하고 있어.
오, 그거 잘 됐군요.
이 장치만 완성하게 되면 프로미넌스의 힘은 우리 것입니다.
그날이 되면 신비한 별은 내 차지가 된다. <laughs> 셰이드 왕자. 셰이드 왕자님, 이번엔 또 종적을 감추고 어디가 계셨습니까? 너무 도가 지나치면 이클립스라고 불리는 녀석으로 오해받으실지도 모릅니다.
밀키. 봤니? 이 일은 너나 우리 둘만의 비밀이다.
알겠니?
전혀.
부모? 이건 아주 옛날 문자예요, 부모. 저도 읽을 수가 없어요, 부모.
뭐? 일부러 여기까지 왔는데!
불길한 예감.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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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그렇다면 할까?
응? 응?
하자!
됐어.
이클립스! 너무해! 왜 이런 짓을 하는 거야? 어? 이클립스의 부하야! 드디어 부하까지 이끌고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고!
일이 아주 심각해졌어요, 부모. 그런 건가?
와! 젠장, 도망치는 거 하나 빠르군.
다른 데로 갔어요.
좋아, 돌아가자.
대신은 이클립스가 우리가 가진 프로미넌스의 힘을 노리고 있다고 했어.
하지만 아깐 프로미넌스 쓰는 걸 방해했잖아.
그렇지만 인형의 마을에선 프로미넌스의 힘을 쓰게 했잖아.
그랬지. 어제는 로치를 뺏으려고 했어요, 부모. 도대체 그 목적이 뭘까요, 부모? 아, 설마.
어? 뭔데 뭐?
아니요, 아무리 그래도 말이 안 돼요, 부모.
글쎄 뭐가?
아니요, 정말로 말이 안 된다니까요, 부모.
그거야 말을 들어봐야 알지.
부모, 알았어요, 부모. 어쩌면 이클립스는 말이죠. 두 분을 대신해서 자기가 프로미넌스 dress up을 하려는 게 아닐까요, 부모?
잉, 이클립스.
말도 안 돼.
내가 그렇다고 했잖아요, 부모.
그게 아니면 그냥 심술이 나서?
어? 그게 이유야?
아니 뭐 달리 무슨 이유가 있겠어?
그건...
설사 무슨 이유가 있다고 해도 이클립스가 우리 편이면 그렇게 심한 짓을 하지는 않았을 거라고.
그렇지. 어쨌거나 나쁜 사람이라는 것만은 틀림없는 것 같군요, 부모.
응. 아무리 방해해도 지지 않아. 쌍둥이 파워를 발휘해서 이클립스 따위는 해치워버리자!
빠빠! 어? 빠빠! 밀키! 네가 여긴 어쩐 일이야?
혼자 온 거야?
빠빠빠빠빠빠빠빠! 어?
뭐라는 거야?
이클립스는 그렇게 나쁜 사람이 아니라는데?
뭐?
그럼 밀키 공주님은 이클립스가 누군지 알고 계신 거예요, 부모? 파파.
우리 둘만의 비밀이다.
파파, 파파파파파파파. 그건 잘 모르지만 파파파파파파파파파파. 어쨌든 그런 생각이 들어. 파파파파파파파파파. 모두들 이클립스를 오해하고 있는 것 같아. 파파? 그럼 난 이만. 잠깐만, 밀키! 파파, 너 혼자 돌아가는 건 위험해.
그래. 이클립스를 정말 오해하고 있는 건 밀키 너야. 지금도 어딘가에서 우리를 노리고 있을지도 모른다고.
그 말이 맞아요, 부모.
저 녀석들 이클립스가 자기들을 노린다고 착각하고 있군.
<laughs> 바보 같은 공주군 그래.
응? 그거야.
응? 그렇지, 머리 좋은데요?
좋아, 그럼 작전 개시!
바바바바바바. 이클립스를 믿어달라니.
아무리 네 부탁이라고 해도 그건
안 돼요, 부모.
<laughs> 쌍둥이 공주가 프로미넌스의 힘을 쓰게 만들어서 그 데이터를 손에 넣기만 하면 우리 장치는 마침내 완성되는 거야. 좋았어! 예, 너 그거 아니?
어?
해님나라의 쌍둥이 공주 말이야. 신비한 별의 역사가 시작된 이래 가장 공주답지 않은 공주로 소문이 자자하디지 뭐야. 뭐?
아, 뭐야, 누구래?
설마, 말도 안 돼. 진짜야? 진짜라니까.
어쩜 그럴 수가 있니? 말도 안 돼.
여자들은 남 얘기하는 걸 좋아하는군요, 부모. 여자?
그것보다 얘, 밀키.
어라?
설마.
으아! 밀키가 없어! 밀키 어디 있어? 대답해! 어떻게 파인? 어떻게 레인?
할 수밖에 없어.
할 수밖에 없어.
좋았어.
빵빵빵 땅땅 레인. 프로미넌스 dress up!
<laughs> 이제 얼마 안 남았군.
또 이상한 방해 받기 전에
프로미넌스 하자.
잠깐만!
어?
이클립스!
어?
너무 늦었군.
진짜 안 됐지만 말이야.
이미 프로미넌스 dress up 했다고?
더 이상 프로미넌스의 힘을 사용하지 마.
건방지게 떠들어봐야 소용없어.
밀키는 꼭 우리 손으로 구할 거야.
뭐라고? 밀키가 어떻게 됐어?
시치미 떼지 마. 밀키를 납치해서 데려간 건 너희들이잖아.
뭐라고?
<laughs> 작전대로 됐군. 이클립스 두목님, 밀키 공주는 여기 있습니다. 어서 도망칩시다. 도망치자, 도망쳐.
역시 어서 하자, 레인.
밀키.
트윈 트윙클 블루미시.
밀키를
구해줘.
됐어. 데이터는 100% 수집됐어. 더 있을 필요는 없지? 바보야, 빨리 타!
아, 무사해서 다행이다. 혼자서 이런 데 오면 어떡해, 위험하게. 한입나라 공주들하고 같이 돌아가는 거다. 알았지? 흐르!
거기서! 도망갔어요, 부모.
밀키, 너 괜찮니?
빠빠. 그래? 다행이다. 역시 이클립스는 앞으로 더욱더 주의해서 경계해야겠어요, 부모.
응.
결국 유적에선 아무것도 알아내지 못했네.
할 수 없지.
어머나, 유괴요?
그런 일이.
빠바바바바바 빠바바바바바바.
위험에 처한 밀키를 무사히 구해주다니 정말로 고맙습니다. 레인 공주, 그리고 파인 공주.
아, 아니요. 당연히 할 일을 한 것뿐인걸요. 그치, 파인?
자꾸 고맙다고 하시면 부끄러워요. 부끄 부끄 부끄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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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끄 부끄 부끄러.
어? 그건...
아까 유적에서 주운 건데 주머니에 넣어서 갖고 와버렸네. 당장 가서 돌려놓을게요.
아니, 거기까지 다시 갈 거 없습니다. 내가 볼 테니까 이리 갖고 와봐요.
네? 아, 네. 어? 아?
어?
어?
이것을 가져온 자, 다름 아닌 이 별의 구원자노라.
네? 구원자.
요즘 들어 이 신비한 별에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다는 것은 오로라가 흔들리는 걸 보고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달의 신께서 공주들이 구원자라고 이 조각을 통해서 나에게 알려주신 것 같아요. 그걸 받아줘요.
이거려?
이게 뭐지?
우와,
예쁘다.
그것은 뮤그램 날개, 달의 나라에 전해 내려오는 보물 중 하나예요. 그것을 그대들에게 주겠어요.
네, 이렇게 귀한 건 받을 수 없어요.
맞아요. 더럽히거나 망가뜨리기라도 하면.
아니, 그것은 신비한 별의 구원자가 갖고 있어야 할 물건. 아무쪼록 받아주길 바래요.
공주님, 이런 건 사양 말고 받으셔야 합니다, 부모. 그리고 별을 구하는 사명을 마음에 깊이 새기는 거예요, 부모.
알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감사히 받겠습니다.
두 사람에게 행운이 함께하기를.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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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 바보 바바.
데이터는 완벽하게 수집했습니다.
이제 최종 실험만 무사히 성공한다면 프로미넌스의 힘은 마침내 대신님의 것이 될 겁니다.
그럼 별의 물병 체크!
축하해요. 합격이에요, 푸모.
하지만 레벨은 안 올라갔네.
아, 점수가 꽤 많이 올랐다고 생각했는데. 반짝반짝 공주에서 다음 레벨로 가는 길은 어지간히 힘든 게 아니라고요, 푸모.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노력한다면 그렇게 멀지 않아요, 푸모. 응? 맞아, 맞아. 무마리아님께 미우그란 날개도 받았으니까 빨리 써보고 싶어. 나도, 나도. 지금 당장 써볼까? 그럴까? 마침 카멜롯도 없는데. 좋아, 해보자. 역시 레벨 오르는 건 뭔 일인지도 몰라. 푸모.